됩니다. 우리 같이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십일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죠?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임, 높임을 자랑하고 인, 같이 읽습니다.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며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어, 말씀이 삶이 되는 기도, 하루하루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가운데 주셨던 하나님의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를 지속적으로 말, 하루의 삶 가운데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시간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우리는 그 훈련들을 계속해 나가려고 합니다. 하루뿐만이 아니라요, 지속해서. 그러면 하루가, 일주일이, 한 달이, 일 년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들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모습들이 더욱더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의 삶 가운데 느껴지게 될 것이에요. 특별히 야고보서를 묵상하면서, 야고보서를 준비하면서 참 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가 주는 그 메시지가 저희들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녀의 삶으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도 서신입니다. 그러니까 서신 그 서신의 그 특징들을 가지고 읽을 때 더 많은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본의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의 서신은 어, 대체적으로 대체적이 아니라 전통적으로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 그리고 초대교회의 목회자였던 야고보가 썼다는 것으로 모든 전통교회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가 쓰여진 시기는 야고보서, 야고보가 순교하기 그 전, 주님이 오신 후에 육십 년 정도에 쓰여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삼십 년에 삼십 년 공생애를 하신 다, 삼십삼 공생애를 하신 다음에 그리고 어, 십자가 부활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초대교회가 일어난 다음에 한 삼십 년 더 흘러서 가량 흘러서 그것이 쓰여진 것이죠. 그래서 그 대상자들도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 서신이 쓰여진 누가 쓰였는 누가 썼는가, 그리고 누구에게 쓰였는가, 그것을 이해하는 게 참 중요해. 서신서는 전체적인 성경은 하나님이 쓰셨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 또한도 하나님의 그 나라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러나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그 초대교회의 목회자였던 야고보가 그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백성 이스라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흩어져 있는 여러 나라 흩어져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쓴 것입니다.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혹시 이 노트를 갖고 계신가요? 혹시 노트를 갖고 계신 분들은 서론을 좀 잠깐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집에서 꼭 한번 펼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같이 있는 이유는 이 노트를 한번 펼쳐보고 싶었어요. 펼쳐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야고보서에 있는 서론, 그 머릿말이 다른 그 번역서에 나와 있는 머릿말을 저희가 따온 것인데요. 그것이 참 중요한 가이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읽어볼 테니까 한번 눈으로 따라와 보시죠. 그리고 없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모이면 머지않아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게 마련이다. 밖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이런 결론을 내린다. 종교 사업에는 사업 빼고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군. 게다가 부정직하기까지 하다니. 그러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에 있는 사람들의 시각은 다르다. 병원이 환자들을 한 지붕 아래 모아서 이리저러한, 이러, 이러저러한 환자로 분류하듯이 교회도 죄인들을 불러 모은다. 병원 밖에 있는 사람들 또한 병원 안에 있는 사람들만큼 아프기는 매한가지다. 다만 그들의 질환이 아직 진단되지 않았거나 감춰져 있을 뿐이다. 교회 밖에 있는 죄인들의 사정도 마찬가지다.
일반적으로 교회는 선한 행실로 넘쳐나는 이상적인 공동체가 아니다. 오히려 교회는 인간의 나쁜 행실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어 놓고 직면해서 처리하는 것이다. 야고보, 야고보서에는 초대교회 목회자 가운데 한 사람이 등장한다. 그는 자기가 맡고 있는 공동체 안에 그릇된 믿음과 잘못된 행실의 모습을 드러내자 그것들을 마주해 진단하고 능숙하게 조치를 취한다. 깊이 있고 살아있는 지혜, 흔히 볼 수 없는 본질적인 지혜가 여기서 드러난다. 지혜에는 진리를 아는 것을, 것이 포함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지혜는 삶의 기술이기도 하다. 우리가 진리를 안다고 해도 그 진리대로 살아갈 줄 모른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다 해도 그 좋은 의도를 지속적으로 붙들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참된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거룩한 삶에서 시작됩니다. 참된 지혜의 특징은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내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온유하고 이치에 맞으며 자비와 축복이 넘칩니다. 하루는 뜨겁고 다음 날은 차갑고 하지 않습니다. 겉과 속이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서로 평화롭게 지내고 품위와 예를 갖춰 서로를 대하려고 노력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건강하고 튼튼한 공동체를 세우고 그 열매 또한 맛보게 될 것입니다. 혹시 다시 한번 이 서론을 읽어보시고 못 읽어보신 분들은, 듣기만 하신 분들은 한번 피셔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에는 한 목회자가 그 공동체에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 그들의 어떻게 그의 가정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 우리로 말하면 목장교회 공동체, 우리 동광의 전체 공동체, 어떻게 하면 잘 하나님의 백성들로 공동체로 세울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민하여 그렇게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귀한 것이죠. 이 시대에도 저희 가정과 우리 목장교회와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 그 모습을 우리에게 그 믿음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 문안하노라. 아멘. 지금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야고보와 같은 호칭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어느 어, 누구의 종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다르다고 했어요. 그 두 누구의 종이 되는, 어떤 사람, 어떤 분의 종이 되느냐 따라서 다른 것이죠. 제 종, 사단의 종이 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종이 되느냐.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뜻이 내 뜻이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원하시려고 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려고 하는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거예요. 지금 야고보는 그렇게 자신의 삶도 자신의 가정도 공동체도 우리말로 목장교회도 그렇게 인도해 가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이 서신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호칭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고백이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되었던 야고보, 하나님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되었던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가정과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어야 할까요? 야고보는 그 귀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음, 야고보가 보는, 그 목회자 야고보가 보는 교회는요, 오늘 서론에 읽었듯이 때로는 아픔도 있었고 부족함도 있었고 연약함도 있었던 교회예요. 교회가 아주 깨끗한, 아주 완전한 이 땅 가운데의 교회는 아닙니다. 그렇게 오해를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더 아프고 상처 있고 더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그것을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서 치유함, 서로가 위로하며 치유함을 받고 더 온전한 것으로 나아가는 그런 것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어떠한 자가 그것을 세워 나갈 수 있는가? 첫 번째로는요, 시련이 있습니다. 시련이 없지 않습니다. 시련이 있고 그 시련을 믿음으로 견디어서 공동체를 세워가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이고 가정과 교회를 세워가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야고보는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이 절과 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아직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지금 어, 사방에서 어, 그 성도들에게 그 시험이 다가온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히 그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도 있을 수 있고 가정의 연약함, 공동체의 연약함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그런 말일 수도 있겠지만 시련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요, 때로는 시련을 기뻐하는 자들이에요. 때로는이 아니라 시련을 기뻐해야만 하는 자들이에요. 근데 왜 시련을 기뻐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시련 자체를 기뻐하라는 게 아니에요. 시련 자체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넘어가야 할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이죠. 그러나 그 시련이 맺게 되는 열매가 너무나도 우리에게 소중한 열매고 반드시 그 열매가 맺혀져야 하기 때문에 시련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련을 겪으면서 우리들의 믿음이 갖추어져야 될 그 성품, 그 중에 너무나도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 인내를 배울 수 있고 인내로 성숙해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련을 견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도 다 그 믿음의 시련을 다가왔어요. 그 시련을 통해서 가꿔지고 깎여지고 그렇게 해서 더 나아가서 믿음으로 살아갔지, 그 시련 없이, 그 아픔 없이 믿음의 선조가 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미련, 믿음의 시련이 올 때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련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다고 야고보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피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그저 믿음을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그 믿음의 여정을 거쳐야 합니다. 우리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네. 인내를, 시련을 넘어서 인내를 온전히 이뤄라. 인내를 이루면 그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 그 한 가지의 성품인 인내, 너무나 중요한 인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만한 분명한 그 성품 인내, 그 인내를 갖추게 되어주고 더 온전한 사람, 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서 고생한다는 어른들의 말이 있죠. 왜 그렇습니까? 고생 자체를 그렇게 찬양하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고생은 아프고 힘든 것을 다 합니다, 어른들도. 그런데 그 고생을 통해서 분명히 고생하지 아니한 사람하고 고생한 사람하고 다르기 때문에, 고생한 사람은 그것을 넘어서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고생이 귀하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이 메시지를 듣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시련들이 분명히 있어요. 시월 달도 있을 것이고 나머지 삼 개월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의 시련이 분명히 우리를 온전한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인내할 수 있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가정과 그리고 목장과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가정과 목장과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것에 있어서 분명히 합당한 하늘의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겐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냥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시련도 오고 여러 가지 상황도 닥치고 결단해야 하고 선택해야 될 많은 일들도, 그리고 인내해야 될 많은 일들도 닥치게 됩니다. 근데 그때 결정적으로 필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예요. 세상의 지혜, 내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오는 지혜, 무엇을 어떻게 선택하고 이끌어 가야 할지, 많은 지식들이 있는데 그 지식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이뤄가야 할지 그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공동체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야고보는 가장 중요한 것을 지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늘의 지혜가 우리 공동체를, 가정을 잘 이끌어가게 하는 것이. 이를 위해서 그래서 어, 야고보는 기도하라고 했어요. 기도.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죠. 그래서 공동체 안에 그 지혜를 얻어서 얻기 위하여 기도하는 삶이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그 지혜는요, 기도로부터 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해 주신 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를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루하루 살아가는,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너무나도 복잡하고 때로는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야 하고, 우리의 자녀들 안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야 돼요. 그때 세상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 복잡하고 다양한 것들이 하나님의 지혜로 정리되어지고 이끌어 가져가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는 하늘의 지혜, 하나버지의 지혜를 구하지 못해서 잘못 결정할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어요. 믿음을 이겨낼 힘이 그것에는 일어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기도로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어, 어, 기도로 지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지혜, 어떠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라고 하고 계신 것일까요? 어떠한 기도로 드리라고 하는 것일까요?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그 지혜의 내용이 나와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네, 찾아보겠습니다.
그 지혜의 내용대로 구하고 그 지혜의 내용대로 하나님 앞에 지혜의 그 공동체를 세워가라는 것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너무나 주, 야고보서에도 중심이 되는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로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평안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기도로 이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기도함으로 이 가정, 이런 공동체를 하나님 앞에 이루어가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에도, 이런 지혜를 위한 기도할 때에도, 그리고 다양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도에 주의할 것을 야고보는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오, 아, 죄송합니다. 돌아가서 본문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야고보는요, 그 지혜 그리고 다양한 사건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오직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내가 모든 것을 그냥 욕심으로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드려주신다, 그런 의미인가요? 네. 아닙니다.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한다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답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삼 장의 말씀 그 내용들을 기도하라는 거예요. 믿는 자가 세상 것 나의 욕심 때문에 추구하지 않겠죠. 그 믿음 있는 기도를, 분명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를 그렇게 드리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의 내용이 다른 거예요. 기도의 내용이 세상 것처럼 추구하면서 세상의 어떤 얻는 것, 세상의 자녀들이 똑같이 그렇게 추구하는 그런 스펙들을 위해서만 기도한다면 하늘의 그 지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요소의 공동체, 가정의 모습이 이루어질까요? 그렇지 않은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그 기도의 내용대로, 그리고 세상을 움직여 갈 수 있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로 세워져, 세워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고 기도했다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했다면 의심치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의심이 들어옵니까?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그 기도 가운데 되어졌다면 그 커다란 커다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기도는 분명할 것이고, 그것에서 파생되어지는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기도의 내용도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내용이니까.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이니까 의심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기도해놓고 염려하는 사람들은 바람에 밀려 출렁하는 물결과 같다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의심하는 기도예요. 거기에는 하나님과 함께 연합된 기도가 아니고 세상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주님께 그 무엇을 얻기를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믿음의 백성처럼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가정, 나라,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응답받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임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마르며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서가, 야고보가, 야, 야, 야고보가 그 성도들에게, 교회들에게 주는 이 메시지 중심에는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 다르지 않다고 야고보가 주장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음과 행위가 그 이분법적으로 나누어서 다른 것이라고 생각해서 오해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로마서가 믿음을 주장하면서 행함을 나타낸 것, 분명히 로마서에 행함이 있습니다. 믿음의 행함, 순종이 있어요. 야고보는 그 믿음의 행함과 순종을 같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도. 그런데 그 초대교회 안에, 그리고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더 하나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하자면, 자기가 조금 잘 산다고, 조금 부하다고, 자기에게 지식이 조금 있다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깔보고 낮게 보는 그런 공동체 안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분명히 나타났어요. 그때 야고보가 그 공동체, 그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서신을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모든 세상의 것은 지나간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라는 거예요. 더 많이 살든지, 오래 사는 것이든지, 더 많이 가졌든지, 더 많은 지혜를 가졌든지, 학벌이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아름다움이 있든지, 그것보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생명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저께 집사부 일체를 조금 아이들하고 같이 집에 가서 좀 시청을 했어요. 저희는 티비가 없기 때문에 우리 밑에 권사님 댁에 같이 가서 봤어요. 근데 어, 집사부 일체 그 안에서 한 대목에 제가 오늘 어저께 묵상하면서 좀 남았어요. 그래서 새벽에 다시 그것에 대해서 어, 묵상하고 같이 좀 했는데, 어, 하는 게 하는 시간 중에 그 신혜라 씨가 나와서 그 집사부 그 일체 그, 그 사람들하고 어 여러 가지 일들을 그 시간을 갖는데, 음 마지막에 어 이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 시, 그 타임에서는 자기의 묘비명에 마지막 생을 다할 때 유언장을 써보고 자기 묘비명에 무엇라고 적히면 좋겠는지 이렇게 써보자는 거예요. 음, 거기서 그 묘비명을 쓰면서 감정이 북받치면서 눈물도 흘리고, 정말 중요한 건, 마지막에 남고 싶은 건 그것을 쓰자고 했었을 때 진지하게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쓰더라고요. 그러면서 신하 씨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렇게 써보면 지금 남아져 있는 남은 삶의 방향이 잘 잡힌다. 정말 중요한 거, 정말 필요치 않고 때로는 그 욕심 때문에 그것 음, 잘못되어진 것들 때문에 내 방향이 잘못되어진 것을 다 제거하고 올바른 방향이 맞춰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저도 한번 우리에게 좀 말씀해 보고 싶습니다. 어, 한 평생을 조금 다르게 평생을 한 일 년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지금 이천십팔 년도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벌써 벌써 시월 달이 됐어요. 우리의 인생은요, 그렇게 훅 가는 거예요. 남은 세월이 오히려 더 적은 분들도 많습니다. 그 남은 그 삼 개월이라고 하는, 평생의 삼 개월이라고 일 년이라고 봤었을 때 남은 삼 개월 동안 무엇을 십이월 달에 남기셔서 적고 싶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분명히 야고보가 우리에게 권면했던 가정과 우리 몸, 교회의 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내가 야고보와 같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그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믿음으로 그 시련을 이기며 인내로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진 자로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기도로 그 공동체의 가정을 어떻게 지혜롭게 하늘의 것을 이룰 수 있을지 그것에 쓰지 않겠어요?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며 영원한 생명을 낳고 살아갔던 자라고 쓰지 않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달이 그리고 나머지 우리의 이천십팔 년도가 그리고 나머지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